이거 뭐야?
줬어요. 버남이 형이 먹으래.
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.
먹어도 되나? 먹어도 되나?
맛있다. 빨대로 먹어야지.
처음에 팬이 뭐 넣어가지고 장난친 줄 알았어.
이게 뭐야?
몰라?
뭐야? 아메리카노 맛이네. 맛있다. 아, 맛있다. 아, 너무 차가워. 맛있다. 아. 맛있다. 아, 저는 아메리카노 콜라.
아, 또 식초 탔죠?
식초 왜 타?
소금 탔어, 소금.
내가 낚일 줄 알았냐? 내일 딱 짓는데 안에 소금이 묻어났냐 왜?
이건 맞지?
나 이거 보고 아, 형 이거 소금 냄새 난다.
야, 원래 우리는 아메리카노 잘 안 마시는데 뭘.
야, 야, 속이려면 제대로 속여 임마.
아, 봐봐. 제작진이 준비를 잘못했어.
아, 커피 진짜 좋아했는데. 아,
먹어.
싫어.
왜 맛있네.
이거 형 왜 먹었어요?
이거 그거잖아, 굵은 소금.
내가 열심히 저었어, 넣고서.
아, 좀 안 넣은 것좀 줘봐. 이거냐?
아, 이거 하지 마 이제. <laughs> 적당히 해 이제.
아, 이제 먹는 걸로 그만 장난쳐.
아, 아, 이거 뭐 잘못한 거 있어요? 아야, 물도 낚이지 마라.
아, 이거 물이야, 이거.
아니, 이건 딴 적이 없어. 딴 적이.
오늘 뭐 미각 찾아서 이런 거예요?
맛있지?
아, 이거 서바이벌이야.
아, 무슨 배틀로얄이야. 앞으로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이 있어.
자, 처절한 모습 잠시 뒤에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성동아, 팔 뻗어야지. 아니, 굽혔다가 펴서 먹는 거라고. 성동 얼마 안 남았잖아. 이건 동작 안 맞고. 그래서 힘들어?
듀얼 스크린으로 야누스로 심플하게.
Take Janus.
다 일어났어요.
네, 다 일어났어요.
안녕하세요. 일본 쇼케이스 수학여행 마치고 이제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
일본 팬 여러분들 너무 반겨주시고 응원 너무 잘해주시고 즐겨주셔서 저 진짜 요즘에 꿈을 꿉니다. 쇼케이스에 정말 또 다시 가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많이 안 좋아. 네, 위로 가세요. 위로. 위로 가세요.
일본에서 받은 길 다 뺏기고 온 것 같아요. 아, 난 받고 왔는데.
받았다고 길을?
어.
어쩐지 쌩쌩해 보인다. 나 가서 탈출하려고 했거든요? 택시를 타려고 택시를 타면은 기본 요금이 14,000원이에요. 이거 어떻게 놀아. 내가 막 2만원 가졌어. 택시비 타고 갔다 오면 나 오지도 못해. 가면은 <laughs> 택시비가 없어.
걸어와야 돼, 너. 이성훈 자신 있어? 네 파트 한번 불러봐.
자신감을. 아, 왜 갑자기 날 파트 시켜요?
빨리 시작.
이거 보니까 파트 쭈루룩 있네.
어, 그러네.
할래요?
어.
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 긴 이별을
고맙다.
상처가 늘 거지 마음
<laughs> 뭐 이런 노래예요.
약간 이런
이런 노래.
뚱짝짝 니 차례야.
저 친구 노래 잘하네.
이런 노래예요. 이러고 한 명 보내고.
오늘 연습하고 내일 드라마 찍고 내일 모레 드라마 찍고 그 다음날은 바로 컴백인데 연습은 못했고.
예. 오늘 하는 거죠 뭐.
저희 일본에서도 연습한 거 아세요?
죽어라. 아, 맞아.
일본에서 연습실 빌려갖고 연습하고 왔어요. <laughs> 신발 없다고 우겨봤지만 신발을 사주신다고.
뭐. <laughs> 일본 쇼케이스랑 겹쳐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그런 거 다 변명이에요.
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
맞아.
진짜.
준비면 준비지. 그냥 하는 거잖아요, 하면.
오늘도 넌 내게 물어 사랑한다고. 난 그저 웃음만. 왜 또 그 말이냐.
<laughs> 나 왜 이렇게 팔팔하지?
오늘도 또 너는 울어 너무한다고.
나도 못하던데.
늘 같은 질문.